자, 이제 출발해볼까요? 가자, 얘들아! 출발!
엄마, 왜 이거 안
오늘 날씨가 추운 겨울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곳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기 전동 휠체어나 스마트 드라이브를 이용하시면 멀리 갈 수 있고 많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지금 태양이 높이 떠 있는데요. 거기 비치는 호수의 윤슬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입니다. 다리를 건너오면 이렇게 둘레길이 있는데요. 굉장히 넓은 공간에 휠체어가 다닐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하고 이렇게 차 없이 달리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물안개 공원에 있는 여기 둘레길이 굉장히 길도 많고 경치도 굉장히 많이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또 휠체어 미는 게 별로 힘들지 않아서 참 좋고 많은 분들이 와서 이곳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